안녕하세요. 육아방송 시청자 여러분. 저는 국제한국입양인봉사회 InKAS 회장 정애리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우리나라의 해외입양은 한국전쟁 이후 혼혈 아동들에 대한 배타적인 사회 분위기 때문에 그 아동들의 인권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미국에 처음 입양을 보내며 시작되었습니다. 50년대, 60년대는 가난해서, 70년대, 80년대는 경제성장과 산업사회로 진입하며 고향을 떠나 도심으로 젊은 청년들이 직장을 찾아 모여들며 미혼모들의 수가 증가하기 시작했고 해외 입양도 이어졌습니다. 그 결과 현재까지 15개국으로 22만 명의 아동들이 해외 입양되었습니다. 참으로 가슴 아픈 현실입니다. 해외 입양은 우리나라 국민들에게는 또 다른 이산의 아픔을 남겼습니다. 해외 입양인들은 성장 후 자신들의 뿌리를 찾아 모국을 방문해 자신을 낳아준 친부모들을 만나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일부에선 이들의 진심도 모르고 간혹 모국을 방문한 입양인들에 대해 왜 찾아왔을까? 입양에 대해서 실패해 온 건가? 하는 편견을 가지고 바라보기도 합니다. 그러나 뿌리 찾기는 성공인가 실패인가 라는 질문과 상관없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필요한 일이라고 이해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친부모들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또 친부모들이 만나는 것을 거부해서 많은 입양인들이 두 번 버려지는 상처를 안고 돌아갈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현실이기도 합니다. 만남을 거부하는 친부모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와서 만나서 뭐 하느냐? 만나면 면목이 없다. 만나지 않고 모르고 사는 것이 입양인들 위해 낫다고들 합니다. 입양 전문학자들의 연구의 결과에 따르면 입양된 자녀들이 친부모들에게 만남은 결과가 좋든 나쁘든 매우 필요하며 입양인의 삶에 매우 큰 영향을 준다고 말합니다. 친가족을 만난 입양인들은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일어날 수 있지만 뿌리 찾기를 하지 못한 입양인들은 인생의 어려움이 닥칠 때 스스로 일어나기 어렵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가 말해주듯이 입양 보낸 자녀들을 위해서는 친부모들이 꼭 만나줘야 합니다. 입양인들은 친부모들의 삶을 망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단지 자신의 뿌리를 확인하고 싶은 것이죠.
2000년에 들어오면서 우리 아이는 우리가 키우자는 국내 입양 활성화 캠페인이 시작됐습니다. 또한 정부 정책도 해외 입양을 제도적으로 보완하는 방향으로 바뀌면서 해외 입양은 급격히 줄어갔습니다. 너무나 바람직하고 긍정적인 활동이었습니다. 그러나 현재 국내 입양이 다시 감소하는 실정이 있습니다. 양육이 어려운 미혼모들은 아동들을 베이비박스에 두고 가고 유보 아동들은 육아시설에서 자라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해외로 입양되지 않고 같은 인종 사이에서 살아가는 것은 바람직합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자라지 못하고 육아시설에서 자란다면 그것은 아동들의 권익을 최우선시하여야 한다는 헤이그 국제아동입양협약 기본정신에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은 해외로 아동들이 입양되는 것이 부끄럽다 생각하며 해외 입양을 반대합니다. 이제 부끄럽다고 생각하는 의식에 머물지 말고 여보 아동들이 가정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각 가정에서 문을 열어 아동들을 입양하는 행동하는 의식으로 발전되었으면 합니다. 입양은 다른 사회 문제와 달리 국가의 정책보다 국민들의 의식 변화가 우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 젊은이들에게 왜 결혼과 출산을 포기하느냐고 물으면 경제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경제 때문이 아니라 경쟁 때문인 것 같습니다. 전 국민이 너무나 성공의 가치를 대학이나 좋은 직장에 국한시키고 살아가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성공과 행복의 가치가 다양한 사회가 건강한 사회라는 생각을 합니다. 부모가 필요한 아이들에게 부모가 되어주고 아이들이 주는 기쁨을 즐기며 의미 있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것 또한 행복한 인생이 아닐까요? 국가나 사회는 혼자 살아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함께 책임지고 함께 노력하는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